구매 성공! 보여주세요. 1차 애플 불량 교환. 무슨 문제라고 그랬지?
픽셀.
자, 픽셀에 문제가 있어서 교환했어요. 이번 거는 제대로 되려는지. 2차 두 번째 언박싱. 아니, 설레지가 않는다고. 두 번째 뜯어서. 나는 강낭콩. 저 이렇게 볼게요. 얘를 눌러서. 엥? 이게 원래 딸깍 소리가 나야 되는데.
났어?
응. 아니, 안 났어. 모르겠어. 어, 났다. 다시 해봐야겠어요. 딸깍 소리가 안 나오는데?
방금 난 거 같은데?
났어? 났지? 된 거 같지? 짠! 끝!